발로 뛰는 분양 도우미 박으림입니다. 수도권 동북부에 첫 라피아노가 들어서는데요. 양주시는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 자연을 그대로 품은 입지에 신도시의 편리함까지 그대로 누릴 수가 있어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모델하우스를 둘러보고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모델하우스 외관을 딱 보니 마치 북유럽에 온 듯한 착각이 드는데요. 과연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모형도인데요. 먼저 사업 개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은 정동에 들어서는 단지로 세 개의 단지, 총 사백오십육 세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대부분의 세대 집에 채광이 우수하고요. 또 일본 브랜드인 스위첸의 케이씨씨 건설이 시공을 맡아 더욱더 믿음이 가는 단지입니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주목할 라피아노는 아파트의 장점을 쏙쏙 가져온 단지인데요. 바로 주차장이 백 퍼센트 지상에 차가 없는 단지는 더욱 안전하고 더 쾌적한 단지로 조성돼 이미 많은 아파트들이 적용하고 오염으로부터 차량을 관리하기가 쉽고 비 오는 날에도 쾌적하게 차량에 탑승하거나 짐을 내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은 각 동마다 승강기까지 설치가 힘들게 계단으로 이동해 집을 올라가거나 짐을 옮길 필요가 없습니다. 또 지하 주차장에 개별 세대 창고, 세대 창고는 모든 세대에게 일 개소씩 제공됩니다. 최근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이 구성원마다 다양해지면서 부피가 크거나 계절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세대 창고가 각광을 받고 있죠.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차에 짐을 옮길 수가 있어 그럼 조금 더 살펴볼까요? 블록형 단지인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은 입주민들을 위한 다양합니다. 단지 내 총 세 곳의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데요. 입주민들을 위한 관리사무소, 경로당 센터들과 같은 체육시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경비실도 단지 입구에 있는데요. 철저한 보안으로 주거 안정에도 심혈을 기울인 흔적이 엿보입니다. 양주옥정은 유독 쾌적한 단지인데요. 지상에 차가 없는 것은 물론 단지 뒤편에 있는 독바위공원 산책로가 가까이에 있어서 가볍게 산책을 하기에도 좋습니다. 단지 곳곳에는 광장형 휴식 공간이 마련돼 있어 힐링 라이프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모형도를 통해 단지 외관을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또 알면 알수록 살고 싶은 라피아노죠. 그리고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은 입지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광역 위치도로 이동해 설명해 드릴게요. 주택에 있어 입지 환경은 최우선적 요인 중 하나죠. 그런 점에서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은 자연은 그대로 품으면서도 도심에 위치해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진 단지입니다. 먼저 교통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양주는 제형인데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와 지하철 등 주요 철도망이 줄줄이 양주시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지티엑스와 칠 호선 도봉산부터 양주까지의 연장선이 들어서게 되면 서울 가는 직장인들에게 직주 근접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물론 자차 이용도 편리한 거리에 양주 아이씨와 옥정 아이씨가 있어 수도권 어디로든 빠르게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와 동부간선도로 확장이 예정돼 있어 교통 여건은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신도시에 위치한 만큼 이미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먼저 옥정지구 중심 상업시설까지 차로 수 있어 편리한 편의시설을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아까 모형도에서 보셨듯이 단지 뒤편에 독바위 공원이 있고요. 도보로 이용 가능한 옥정체육공원, 선돌 근린공원이 위치해 있어 여유 있는 힐링 라이프가 가능합니다. 어떠세요? 뛰어난 교통환경에 편리한 생활시설, 그리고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입지적으로도 많은 관심을 얻고 있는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입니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 모델하우스에는 총 세 개의 유니트가 실제로 건립돼 있는데요. 그 외에도 많은 타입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미건립존도 조성돼 있습니다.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에 살게 누리실 수 있을지 느낌을 얻어갈 수 있는 장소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라피아노 스위첸 양주옥정.
Oh, yeah. Wait, we don't have to start the day yet. I just wanna stay, even if we run late. This morning, let's take our time. Everybody needs a break, right? Sometimes, I, even just an hour more. What's the rush? Who's calling? Who's calling? I won't ask for much. Oh.